인사이트 김지현 기자. 이탈리아 세리에A 유벤투스의 수비수 안드레아 바르찰리가 경기 중 손흥민 토트넘 홋스퍼의 종아리를 두 번이나 밟아 현재 많은 비판을 받고 있다. 토트넘 홋스퍼는 팔 일 한국 시간 영국 런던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유벤투스와 이천십칠에서 십팔 시즌 유럽축구연맹 유에이퍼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이 차전을 치렀다. 이날 경기에서 토트넘은 유벤투스에 일에서 이로 패하며 일, 이 차전 합계 삼에서 사로 팔 강 진출에 실패했다. 열한 시즌 이후 칠 년 만에 팔 강 진출이 물거품이 되는 순간이었다. 하지만 손흥민의 활약은 빛이 났다. 모두의 예상대로 이날 경기에 선발로 출전한 손흥민은 경기 초반부터 날카로운 모습을 보이며 유벤투스의 골문을 위협했고, 유벤투스 수비수들은 그런 손흥민을 막기 위해 거친 플레이로 일관했다. 그러던 중 바르찰리의 비매너 반칙이 나왔다. 바르찰리는 전반 삼십일 분 손흥민과 공중볼 경합을 벌이던 중 손흥민을 몸으로 밀어 넘어뜨렸고 이후 착지 과정에서 종아리를 의도적으로 밟았다. 하마터면 큰 부상으로 이어질 뻔한 상황. 이에 화가 난 손흥민은 오른발을 치켜들며 방어에 나섰고, 바르찰리는 그런 손흥민을 힐끗 본 뒤 사과도 없이 자기 자리로 돌아갔다. 주심이 이 장면을 못 봤던 탓에 바르찰리는 경고 등 아무런 제재를 받지 않았다. 다만 토트넘 의료진이 잠시 들어와 손흥민의 상태만 확인했을 뿐. 해당 사건 이후 손흥민은 더 강한 모습을 보여줬다. 거친 플레이에 주눅들 법도 한데 더 빠르고 더 날카로운 모습으로 유벤투스 선수들을 괴롭히기 시작한 것이다. 그리고 전반 삼십구 분 키에런 트리피어의 크로스를 오른발로 툭 차 선제골을 넣으며 그 결실을 맺었다. 이 골은 손흥민의 시즌 십육 호 골이자 삼 경기 연속골이었다. 또한 프로 통산 삼백 경기 출장을 자축하는 골이었다. 물론 손흥민의 골은 토트넘이 일에서 이로 패해 팔 강 진출에 실패하면서 빛을 발했다. 하지만 손흥민이 이날 보여준 기량과 투지 그리고 이를 막기 위한 유벤투스 선수들의 심한 견제는 그가 얼마나 대단한 선수인지를 알게 해주는 장면이었다. 한편 영국 현지 매체들은 경기가 끝난 후 바르찰리에게 강한 비판을 쏟아냈다. 영국 일간 더선은 토트넘 팬들은 이제부터 바르찰리를 쓰레기 같은 사람이라고 부르기로 했다고 보도했다. 스포츠조 역시 바르찰리가 손흥민을 막기 위해 역겨운 파울을 저질렀다. 이는 최근 있었던 경기 중 가장 역겨운 장면이라고 비판했다. 이어 바르찰리는 레드카드를 받지 않았다는 사실에 행복해야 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김지현 기자.